근래 몇 년간 사과 가격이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에 사과원 하시는 분 중에서는 재배 면적을 더 늘리느라, 또 텃밭 농사 하시는 분 중에서는 비싼 사과 사 먹을 바에야 내가 키운 사과 먹겠다고 지난 가을, 아니 12월 중순에 심었으니 겨울이 맞겠네요. 묘목을 구하니 자근묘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오프라인 전화로 몇 날 며칠을 찾았지만 없었습니다. 모두 예약이 잡혀 있다고 하네요. 예약을 하더라도 우리 같은 텃밭농 몇 주 사는 것은 예약도 받지 않습니다. 보통 샀다고 하면 수백 주, 몇천 주를 사니 관로 박힐 수밖에 없습니다. 묘목을 사든 자재를 사든 소량을 구입하는 텃밭농은 어디라도 찬밥 신세입니다. 남은 것은 이중접목묘 뿐이었습니다. 모두 9주를 심어야 하는데 한 반은 할 수 없이 이중접목묘를 겨울에 심기를 하고 나머지 4주는 전문농이 수천 그루 예약하는데 부탁을 하여 올봄에 심었습니다. 애써 구한 만큼 당연히 자근묘이죠. M26 대목 자근묘로서 품종은 후브락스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보이는 묘목은 작년 겨울에 묘목 구하여 심은 미야비 품종 M26 이중접목 묘목입니다. 이건 새로운 품종이라고 여러 곳에서 소개하는 문루즈 품종 같은 이중접목묘입니다. 지금까지 손바닥 농부가 하는 자근묘이니 이중접목묘이니 하는 얘기는 전문 사과농에서는 모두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사과나무를 처음 심는 분은 사전에 철저히 공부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당연히 생소한 얘기일 겁니다. 본 영상을 제작하는 까닭도 그런 분을 위해서 만드는 것인 만큼 이 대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대목과 그 특성을 모르고는 본 주제 얘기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어디에라도 사과나무 커다랗게 키우지 않죠. 옆 가지가 길면 안에는 그늘이 지니 왜성대목에 원하는 품종을 접을 붙여 밀식 왜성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관리와 열매 품질을 위해서입니다. 옛날 일반 대목 사과 묘목 생산은 참 쉬웠습니다. 꽃사과 씨앗 뿌려 어느 정도 크면 그게 원하는 품종의 접수로 접을 붙여 묘목을 생산하니까요. 지금 국내에 많이 심는 왜성대목은 주로 M9이나 M26 대목입니다. M9이 더 왜성이지만 추위 약하고 M26은 그 반대이죠. 대목은 완연히 구별됩니다. M9은 뽕나무와 비슷한 색깔인 황색이고 M26은 붉은 자색입니다. 농원에 가서 대목 받고 살 일은 없습니다.
엠9이든 엠26이든 이런 대목은 유럽에서 개량한 대목으로 지금처럼 씨앗을 뿌려 생산할 수는 없습니다. 원대목을 눕혀 땅에 묻으면 가지마다 뿌리가 나옵니다. 휘묻이 방법이죠. 이걸 잘라서 지금 이 사진이 접을 붙이기 위해 준비한 대목들입니다. 여기에 접을 붙인 것을 자근묘라고 합니다. 대목에 뿌리가 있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여기에서 뿌리가 있는 아랫부분을 잘라 쓰고 남은 가지를 버리기는 너무 아깝죠. 뿌리도 없는 남은 이 가지를 앞에 말한 꽃사과 씨앗 뿌려 생산한 일반 대목에 접을 붙입니다. 또 그 위에다가 원하는 품종의 접수로 접을 붙입니다. 결과적으로 접을 두 번이나 붙인 거죠. 접을 한 곳도 아니고 두 곳에 붙여서 이중접목묘 또는 대목이 꽃사과 대목 위에 26 왜성대목, 이렇게 이중으로 대목이 들어갔다고 이중대목묘라고도 합니다. 처음부터 뿌리가 있어 한 번만 접을 붙인 것은 자근묘라고 하죠. 가격은 묘목 상태와 농원에 따라서 다르지만 1년생 묘목이 자근묘는 17,000원 내외, 이중접목묘는 12,000원 내외. 이중접목묘가 접을 두 번이나 수고롭게 붙여도 가격도 싸고 오히려 가격이 더 비싼 자근묘를 선호합니다. 앞에 얘기 드린 것처럼 작년에 이 자근묘 구하려고 온라인 오프라인 오래도록 설쳐도 결국은 이중접목묘밖에 구하지 못하였습니다. 올 봄에 심은 네 그루는 전문농이 예약해 놓은 것 네 뿌리 얻은 것입니다. 이 이중접목묘를 땅에 심으면 원래 있던 꽃사과 대목의 뿌리는 차차 도태되고 지금 여기에 표시한 곳에 새 뿌리가 납니다. 사과나무는 땅에 묻히면 뿌리가 잘 생깁니다. 아마 나무 중 제일일 것입니다. 위에 묻힌 엠26 대목에 뿌리가 새로 나고 원래 있던 맨 아래 꽃사과 대목 뿌리는 도태된다고 하였는데 그냥 저절로 도태되어지진 않습니다. 접을 할 때 감아둔 비닐이 풀리면 저절로 도태되지 않고 계속 살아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어쩌면 그 옛날 꽃사과 대목보다 더 잘 크겠죠. 왜성대목의 특성은 사라지는 겁니다. 좀 더 설명을 부연하면 여기 접을 두 군데 붙인 자리가 있는데 아래쪽 1번 끈은 절대 풀면 안 되죠. 그러나 위 2번 끈은 풀어야 위 접수가 자라죠. 저는 이것도 못 믿어 1번 자리에는 가느다란 철사로 더 묶었습니다. 그 옛날 가족계획 시대에 정관수술을 하였다가 묶어둔 끈이 그만 풀려져서 원하지 않은 일이 일어났다는 일화가 생각되었습니다.
이 자근묘나 이중묘 이야기나 심는 법에 대한 제 영상이 있습니다만 댓글이나 오프라인에서 들은 묘목상에서 들은 내용을 보면 어떤 곳에서는 비닐끈 다 풀어야 한다는 곳, 둘 다 그대로 심어야 한다는 둥, 아래는 풀고 위는 풀지 말아야 한다는 둥, 위는 풀고 밑은 풀지 말아야 한다는 둥, 수와 그 확률에서 경우의 수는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사과 묘목을 처음 구입하는 분도 앞에 설명한 묘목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고 묘목을 파는 상회도 여기에 대한 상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과 묘목을 생산하는 업체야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지만 소규모로 위탁 판매하는 곳 중에서는 이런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목 마른 사람이 샘 판다고 어쨌거나 사서 기르는 사람이 알아야 실패가 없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염려가 적은 자근묘가 제일 안전한데 텃밭 소규모 심기 대부분 이중접목묘 심었을 텐데 그것도 묘목상으로부터 사실 얘기를 듣고 제대로 심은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경우는 내가 심은 묘목이 이중접목묘인지 자근묘인지 그 얘기도 듣지 못하고 심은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미 그렇게 잘못 심었다면 어떻게 할까? 만일 1번 아래끈을 풀었다면 옆을 살짝 파서 철사로 다시 묶으면 됩니다. 수백 수천 그루 심는 경우가 아닌 몇 포기 사과 묘목 그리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위의 2번 끈이 묶여져 있다면 손쉽게 풀면 됩니다.